안녕하세요. 나만의 개인맞춤 법무사 김영룡 법무사입니다. 어, 이번 시간에는 제가 최근에 서울에서 면책 결정을 받아들였던 어, 한 분의 사례를 가지고 그 내가 개인회생을 신청할지 파산 면책을 신청할지 급여 부분에서 좀 애매하신 분들이 있습니다. 우리가 생계비로 정해져 있는 그 금액 정도에 약간 상회하는 정도의 급여를 받고 계신 분들이 어, 어떤 경우에 파산 면책으로 신청하셔서 면책 결정도 받으실 수 있는지 이 부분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려고 합니다. 그 저도 이제 뭐 지난 이제 십사 년이 됐습니다. 만 이제 만 십삼 년이 지났고 올해 십사 년째 이제 개인회생 파산 업무를 주 업무로 해서 진행을 하고 있는데, 상담 전화를 받고 이렇게 진행을 하다 보면 고민이 많은 데는 많이 되는 분들이 있습니다. 그게 개인회생을 신청할 수 있는지 파산 면책으로 가셔야 돼 이분한테 유리한지 이걸 항상 고민을 하는 그런 중간 지점에 계신 분들이 있거든요. 그 가장 큰 부분을 차지하는 분들이 급여 내 소득이 애매한 경우들이 있습니다. 저희가 개인회생과 파산을 구별할 때 첫 번째는 뭐 파산 같은 경우는 내가 재산이 있다고 하면 그 재산을 다 법원에 어, 내어놓고 그게 청산이 되어야만 어, 면책을 받을 수 있다는 면이 있고, 개인회생 거기에 비해서 재산이 있더라도 그 재산을 유지는 할 수 있다라는 그런 차이점도 있지만, 어, 신청을 할 때 고려할 가장 큰 부분은 내 소득 부분인 것 같습니다. 법원에서 이제 그 최저생계비를 정해놓고 계시죠. 일 인 가족이면 백만 원, 이 인 가족이면 백칠십만 원, 삼 인 가족이면 이백이십만 원. 이게 기준점으로 해서 소득의 기준을 정해놓고 계십니다. 그래서 원칙적으로는 내 소득이 우리 가족 생계비보다 못 미치거나 아예 소득이 없다 하시는 분이 파산 면책 신청으로 들어가실 수가 있거든요. 근데 제가 상담 전화 받다 보면 그 법원에서 정해놓으신 최저 생계비보다 약간 상회하는 경우들도 상당히 많이 계신데요. 이런 분들 경우에 이제 고민을 같이 하게 됩니다. 개인회생으로 들어가면 물론 결정받아들이는 게 너무 쉽습니다. 변제금도 낮은 수준으로 결정받아들일 수가 있죠. 그래서 개인회생으로 받더라도 이분이 삼 년 동안 그 정도 돈은 충분히 납입해 나가시는 게 가능한 경우들이 일 수도 있습니다. 어, 하지만 제가 아무래도 삼 년이란 기간 동안 변제금을 잘 납부해야 되는데 중간에 또 일들이 생기실 수 있잖아요. 직장 다니시던 게 실직이 되실 수도 있고, 뭐 요즘처럼 경기가 어려우면 사실 직장이 어려워져서 문을 닫는 경우들도 많이 계십니다. 그리고 뭐 특히 자영업자분들이야 워낙 경기가 안 좋다 보니까 요즘에 폐업하시는 분들도 많고, 장래 내 사업의 소득을 내가 미리 예정할 수가 없으니까 더 어려우신 경우죠.
어, 오늘 사례로 말씀드린 이분 같은 경우가 어린 자녀 한 명 있었는데 소득은 백팔십오만 원이셨습니다. 그럼 이 인 가족 생계비보다 한 십오만 원 정도 초과되는 경우였죠. 하지만 상담을 해보니 이분은 이제 오래전에 이혼을 하셔서 어린 자녀를 혼자 부양하고 계신 한부모 가정이셨고, 또 아버님이 그, 어, 연세도 많으시고 질병도 있으셔서 아버님 생활비도 일부 이렇게 보조를 해주셔야 되는 그런 사정이 있으셨습니다. 그래서 이런 것들을 봤을 때 이분이 개인회생으로 가면 어렵게 어렵게 변제금을 납부해서 뭐 면책까지 가실 수도 있겠지만, 그거보다는 당장 파산면책 신청을 해서 변제금 납부 없이 면책을 받아들이면 더 좋겠다라는 생각을 했고, 어, 같이 상의해서 파산면책으로 신청했습니다. 근데 이제 뭐 한부모 가정에 계신 분들이 파산면책 신청을 하면 통상적으로 결정이 좀 빠르게 잘 나고 계시거든요. 이분도 뭐 관재인 조사 절차에서 문제가 전혀 없이 뭐 사 개월 정도 만에 아주 짧은 시간 안에 면책 결정까지 받아들였던 사례입니다. 오늘은 제가 그 개인회생을 신청해야 될지 파산면책을 신청해야 될지 이 소득 부분이 애매하신 경우에 어떻게 하면 좋을지에 대해서 좀 사례를 가지고 말씀을 드렸는데요. 이 부분도 본인의 구체적인 사정들을 제가 들어보고 제 오랜 경험을 가지고 판단을 해드려야 되는 부분인 것 같습니다. 어, 의뢰인한테는 아주 중요한 부분이거든요. 근데 본인께서 그것을 이렇게 판단하시기는 너무 어려울 것 같고요. 또 많은 사무실들이 이런 이렇게 고민을 같이 해야 되는 경우에 너무나 손쉽게 개인회생으로 하세요 이렇게 말씀들을 많이 하시는 것 같습니다. 김영룡 법무사에게 전화 주시면 제가 상담 시간이 길어지더라도 같이 고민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전화가 너무 많이 오셔서 제가 전화를 바로바로 못 드리고 이렇게 장시간 기다리게 되는 경우들도 있고요. 전화를 못 드리는 경우들도 있습니다. 최근에 제가 몸도 좀 아파서 전화를 많이 못 드려서 죄송한 분들이 많았었는데요. 그래도 상담을 원하시면 저희 직원들한테 메모를 남겨주시면 제가 최대한 빠른 시간 안에 전화를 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 김영룡 법무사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